하림지주가 올 일 분기 역성장을 기록한 가운데 자회사 관련 재무부담이 심화되고 있습니다. 금리 인상 기조가 이어지면서 엔에스쇼핑이 분할 이전 발행한 회사채와 기업어음에 대한 연대보증을 제공하고 있는 가운데 배당 수익의 절반 이상을 차지하던 팬오션이 업황 악화로 인해 실적 둔화를 겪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 가운데 내년 착공을 앞둔 양재동 물류단지 개발사업 관련 대규모 자금 조달이 예정돼 있는 만큼 향후 하림그룹이 재무 안정성에 대한 우려가 높아지고 있습니다. 금융감독원 전자공시 시스템에 따르면 올해 일 분기 하림지주의 연결기준 총차입금은 칠조 천육백십육억 원으로 전년 동기 대비 증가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앞서 하림지주의 총차입금은 지난 이천이십일 년 오조 구천백사십일억 원에서 이천이십이 년 육조 천팔백이십일억 원으로 급증한 이후 전반적인 우상향세를 그리고 있습니다. 올 일 분기 들어 하림지주의 별도 기준 매출액은 칠백사십오억 원으로 전년 동기 대비 십사 점 칠육 퍼센트 감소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하림지주는 순수지주사로 배당금과 상표권 사용료 등을 주요 수입원으로 합니다. 다만 지난해 별도 매출액은 직전연도 대비 증가한 천팔십사억 원을 기록했습니다. 매출액이 줄어들면서 일 분기 영업이익도 지난해 팔백삼십삼억 원에서 올해 육백구십칠억 원으로 감소했습니다. 반면 이자 비용은 백십오억 원에서 백사십팔억 원으로 증가하면서 이자 보상 배율은 칠 점 이사 배에서 사 점 칠일 배로 줄었습니다. 다만 연결 기준으로는 일 점 팔일 배에서 이 점 영육 배로 소폭 증가했습니다. 같은 기간 연결 기준 영업이익이 천사백사십삼억 원에서 천칠백오십억 원으로 늘어나면서입니다. 향후 양재물류단지 조성이 예정돼 있는 만큼 재무부담도 확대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지난해 말 양재물류단지의 통합심의가 완료된 가운데 오는 이천이십오 년 착공을 앞두고 있습니다. 물류단지 조성에 약 육조 팔천억 원이 소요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지난해 말 하림지주는 사업비를 토지 가격과 펀드에서 조달하는 금액 등 자기자본 이조 삼천억 원 외의 금융기관 부동산 프로젝트 파이낸싱, 대출 육천오백억 원과 삼조 팔천억 원의 분양 수입으로 마련한다는 자금 조달 계획을 밝힌 바 있습니다. 일 분기 말 하림지주의 자본 총계는 연결 기준 오조 삼천백오십팔억 원으로 이조 삼천억 원의 비용 지출 시 단순 계산으로 자본 총계는 삼조 원 규모로 축소될 것으로 전망됩니다. 현 수준의 부채 총계 팔조 칠천이백사십칠억 원으로 가정 시 부채 비율은 백육십사 점 일삼 퍼센트에서 이백팔십구 점 삼영 퍼센트로 급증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다만 하림 관계자는 아이비토마토와 통화에서 양재동 물류단지 조성은 아직 인허가 단계라 부동산 프로젝트 파이낸싱 역시 향후 상황을 보고 결정할 예정이라며 현재 자회사나 물류단지 조성으로 인한 재무부담은 높지 않다고 판단하고 있다라고 말했습니다.